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존재감을 키워온 기업이 있습니다. 화웨이나 샤오미처럼 요란하지 않지만 기술력과 실용주의로 성장한 브랜드. 바로 중국의 조용한 거인 OPPO입니다. OPPO는 2004년 중국 BBK 그룹에서 독립해 설립된 종합 기술 기업입니다. 초창기에는 DVD, MP3 같은 오디오 제품을 중심으로 했지만 2011년부터 스마트폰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했습니다. 이후 스마트워치, TV, 오디오 등 IoT 제품까지 생태계를 확장하며 글로벌 탑10 스마트폰 제조사로 성장했죠. 2024년 기준 세계 시장 점유율은 8.5%로 4위를 기록했으며 동남아에선 18% 점유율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파인드 X8 시리즈는 전년 대비 66% 판매 증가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현재 OPPO는 70개국 이상에 진출해 4만 명 이상의 직원을 고용 중입니다. OPPO의 성장은 기술력과 정밀 전략이 중심입니다. 글로벌 특허 출원 11만 3천 건, 그중 91%가 발명 특허일 만큼 기술 집약적인 기업이죠. VOOC 플래시 충전, 폴더블 3D 힌지, 듀얼 잠망경 줌 같은 프리미엄 기능들도 자체 기술입니다. 또한 지역별 맞춤 전략도 주요했습니다. 인도엔 초고용량 배터리, 동남아엔 고습도 내구성 설계를 적용하며 현지화에 성공했죠. 여기에 더해 문화, 미디어, 자동차, 스마트 제조 분야로 총 40건 이상의 해외 투자를 진행하며 자율주행차 시장 진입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OPPO에도 위기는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노키아와의 5G 특허 분쟁입니다. 사용료 협상이 결렬되며 전 세계 11개국에서 소송이 벌어졌고 독일에서는 판매 금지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다행히 2024년 1월 글로벌 특허 크로스 라이센스 체결로 분쟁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또한 자체 칩 개발을 위한 자회사 지쿠는 미국 수출 규제와 시장 침체로 2023년에 사업을 전면 철수했고 지금도 칩셋은 퀄컴과 미디어텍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인도 법인은 회계 부실로 정부 조사를 받았고 외국인 직접 투자 제한으로 자본 확보에 제약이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경쟁도 치열해 삼성, 애플, 샤오미와의 점유율 싸움이 계속되고 있죠.
OPPO는 현재까지 상장하지 않은 비상장 기업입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설립 초기부터 복잡한 지분구조를 갖고 있어 이해관계 조정이 어렵고, 둘째, 연간 100억 위안을 넘는 이익으로 현금 조달 능력이 충분하기 때문이죠. 셋째, 브랜드 인지도도 충분합니다. 2024년 중국 해외 브랜드 순위 상위 10위 안에 든 유일한 국산 스마트폰 브랜드이며 전 세계 70여 개 국가에서 30만 개 이상의 매장과 3,300개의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넷째, 외부 주주 개입 없이 장기적인 전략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는 점이 OPPO가 상장을 선택하지 않은 가장 큰 이유입니다. OPPO의 창립자 천민용 회장은 실용주의 리더십의 대표주자입니다. 1990년대에는 오디오 사업을, 2000년대에는 MP3 시장을 개척했고 2006년부터는 시장 흐름을 감지해 스마트폰 사업으로 과감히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는 좋은 제품이 곧 전략이다라는 철학 아래 신제품 확대보다 정교한 제품 완성도에 집중해왔습니다. 실제로 OPPO라는 브랜드명도 유럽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전 세계 언어 테스트까지 마친 끝에 선택한 이름이죠. 인터뷰도 드물고 공개석상에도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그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실용주의 경영자로 평가받고 있으며 현재는 글로벌 억만장자 순위 1500위, 재산은 185억 위안에 이릅니다. 조용히 그러나 치열하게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해온 OPPO는 기술력과 현지화 전략, 실용주의 경영을 무기로 중국 스마트폰 업계의 조용한 혁신 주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가올 세대의 치열한 기술 패권 경쟁 속에서 OPPO가 던질 조용한 한 수가 무엇일지 모두들 예의주시해야 할 이유입니다.